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소중해 반짝이는 별처럼 너도 너도 소중해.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 서로를 아끼고 사랑할 때 반짝반짝 빛이 나요. 생명을 전하는 최고의 작품. 나는 나는 소중해 반짝이는 별처럼 너도 너도 소중해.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 나는 나는 소중해 반짝이는 해처럼 너도 너도 소중해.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 서로를 아끼고 사랑할 때 반짝반짝 빛이 나요. 평화를 이루는 최고의 작품. 나는 나는 소중해 반짝이는 해처럼 너도 너도 소중해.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
통통통통 크게 뛰어봐. 쿵쿵쿵쿵 발을 굴려봐. 짝짝짝짝 박수 치면서 온 맘으로 주님께 예배해. 통통통통 크게 뛰어봐. 쿵쿵쿵쿵 발을 굴려봐. 짝짝짝짝 박수 치면서 온 맘으로 주님께 예배해.
마음의 두 손 모아 예배드리니 늘 함께 계신 주님 예배 받아주세요. 내 마음에 오세요. 예배드리니 나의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내 마음에 오세요. 예배드리니 주님 나의 믿음을 받아주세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우리를 넓은 가슴으로 용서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이 되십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손으로 빚으신 나 귀하고 아름다운 생명, 하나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사랑으로 피어나요. 나는 주님의 빛, 나는 주님의 사랑, 나를 통해 퍼져가요. 생명의 향기들. 나는 주님의 빛, 나는 주님의 사랑, 평화를 노래해요. 세상 가득 퍼지도록. 하나님 마음을 닮은 나 귀하고 아름다운 생명, 하나님 말씀 따라 자라가요. 평화의 꽃 피어나요.
나는 주님의 빛, 나는 주님의 사랑, 나를 통해 퍼져가요 생명의 향기들. 나는 주님의 빛, 나는 주님의 사랑, 평화를 노래해요 세상 가득 퍼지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마음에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모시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사무엘상 팔 장 칠 절 말씀. 아멘. 어리석은 백성.
세월이 흘러 사무엘이 더 이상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없게 되었어요. 사무엘의 아들 요엘과 아비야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 사사가 되었지요. 그런데 아버지와는 다르게 이들은 돈 버는 일에만 욕심을 부렸어요. 사람들에게 뇌물을 받고 공정하지 못한 재판을 하였어요. 어느 날 이스라엘의 대표들이 사무엘에게 찾아갔어요.
당신은 나이가 많고 당신의 아들들은 지혜롭지도 공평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방 나라들처럼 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왕을 세워주십시오.
이 말을 들은 사무엘은 마음이 아팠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에게 기도했어요. 사무엘의 기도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원하는 대로 해주어라. 그들은 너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왕으로 섬기기 싫어서 그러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되어 주신다는 것을 잊어버렸어요. 그럴듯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면 좋을 것 같다는 어리석은 선택을 한 거예요.
친구들, 이스라엘에는 오랫동안 왕이 없었어요. 다른 나라들은 왕이 다스렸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주세요 라고 요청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지 않으시고 사사를 세우시고 사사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셨어요. 하나님은 사사를 통해 이스라엘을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시고 백성이 겪는 어려움에서 건져주시며 지혜롭게 백성의 다툼도 조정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한 하나님의 돌봄에 만족하지 못했어요. 다른 나라처럼 그럴듯한 왕을 세우고 싶었던 거예요. 사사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이 세워지면 일어나게 될 일들을 경고했어요. 왕을 위해 군대를 조직해야 할 것이고 노역을 해야 할 것이라고 말이에요. 그래도 백성은 왕을 원했고 하나님은 백성의 요청을 들어주셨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백성들이 너에게 요구한 것을 다 들어주어라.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려 내가 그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리석은 선택을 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의 왕이 되셔서 모든 것을 살피시고 돌보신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은 것이지요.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삶을 살피시고 돌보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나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우리를 살필 수 있고 돌볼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하며 살고 있는 거예요. 한번 나의 삶을 돌아보세요. 나의 삶의 온전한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길 바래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만이 나의 왕, 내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를 축복해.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너를 축복해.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를 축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